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백이십육만 평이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네 개의 팹공장과 이쪽에 오십여 개의 소부장 단지, 아파트 부지, 상업용지, 지원시설 용지가 합쳐져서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기 팹공장이 착공이 돼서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어, 여기서 여기 바로 이 일기 팹공장입니다. 이곳에서 어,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고대 광역폭 메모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에이치비엠이 생산되는 네 개의 팹 공장의 웅장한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에 개발되는 모습. 자, 산과 논이었던 원삼면이 천지개벽이 되고 있다는 바로 이 현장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웅장하게 개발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사진으로 발췌를 해 보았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타워 크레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서서 개발이 되고 있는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타워 크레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서서 지금 그 일기 팹 공장이 착공이 돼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현장의 생생한 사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김형선 박사의 연구소에서는 어, 용인반도체 토지특강 및 현장 답사를 진행을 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투자처인 용인시, 어, 저와 함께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어, 용인반도체 토지특강 및 현장 답사가 진행이 됩니다. 매주 목요일날 진행을 하면서, 어, 선착순으로 모시면서 참가 비용은 십만 원입니다. 어, 여기 스케줄은 열 시 오십 분에서 저희 연구소에 집결을 해서, 어, 용인시 개발 현황 및 투자 정보 브리핑을 하고요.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용인반도체 개발 지역, 그러니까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의 현장을 직접 발로 뛰어보고 또 그 주변에 돈이 될 수 있는 매물을 답사하는 시간을 가지고요.
어, 그리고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 질의 및 응답으로 마무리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용인시 반도체 중심으로 한, 어, 토지 답사 및 매물 현장 답사에 관련돼 있어 관심을 가지신 분은, 어, 여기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입니다. 자, 이제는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 선으로 돼 있는 이백삼십오만 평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여 위로는, 어, 주거지역이라고 하는 이동공공택지개발지구, 일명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자, 아주 멋지게, 어, 여기 나와 있는 조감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여기 기업 이전단지와 여기 이주자 택지, 그리고 여섯 개의 팹공장, 엘엔지 발전소, 소부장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이동남사의 <clears throat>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직접, 어, 현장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어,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네. 조감도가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섯 개의 팩공장과 발전소, 그리고 이쪽에 소부장 단지가 들어서고, 자, 이쪽에 바로 사십오 번 도로, 사십오 번 도로와 또 송전천이 흘러내려가는 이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자, 여기는 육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이동공공택지 개발지구입니다. 빨간 선이 되어 있습니다. 만 육천 세대. 그리고 여기 바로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위에는 용인테크노밸리 일, 어, 용인테크노밸리 일은 완성이 돼서 지금 가동이 되고 있고, 자, 테크노밸리 이가 있고, 바로 그 왼쪽에, 어, 반도체 배후 신도시라고 하는 이동공공택지 개발지구. 그래서 이런 지역을 직접 현장 답사하면서 이 주변 지역에 돈이 될 수 있는 물건을 소개하는 그러한 투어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 용인반도체 토지특강 및 현장 답사, 아, 직접 발로 뛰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 좋은 땅 찾는 방법, 돈 되는 정보도 알려드리고요. 물건도 소개를 하는 그러한 그 투어가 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진행을 하고요. 어, 여기 나와 있는 시간표대로 오전 열한 시서부터 여섯 시까지 어, 직접 용인시의 개발 현황 또는 반도체 개발 지역을 직접 발로 밟아보면서 토지 매물도 소개해드리는 아주 귀중한 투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공일공 오사칠칠 이팔공팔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 사전 예약 신청은 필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의 모습을 직접 그 발로 뛰어보고, 어, 토지 투어를 하고 토지 매물을 그 볼 수 있는 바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현장의 모습 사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이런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